제가 세상에.
와, 이게 우리 회원들께서 이렇게 봉, 아름답게 봉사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얼굴 좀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풀베기 많이 해본 솜씨. 아, 이거 소 있으면 소 주면 좋겠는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요, 회장님.
예.
그래서 낫을 제가 좀 가져오십사 해가 낫도 준비해 가져오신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향이 시골이세요?
네.
어, 아니, 하시는 게 그냥 예사롭지 않아요.
응.
야.
아니, 우리 여사님 어디 가세요?
에? 뱀딸기가 아주 그냥 속에가 받치네. 와, 뱀딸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어머, 너무 이뻐, 이거 봐.
예, 예, 예.
어머, 세상에, 웬일이니. 진짜 이뻐요.
아, 여기 길도 이제 훤해지고요.
어.
식물들도 마음 편하게 잘 자랄 것 같고.
간식으로 요것도 찍어주세요. 어머님, 괜찮으시냐고.
저, 저, 저 삽 있어야 돼.
어떠서? 그냥 이거 가져와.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
야, 이거 좀
하는 날에 누가 뭐야?
시청에 얘기한다면 이거 하나 팀이 있다니까. 공무원 아니고 이거 이런
아니 오늘 온다 그랬는데 약속을 어기는 거예요. 그 공무원이.
아니 공무원들이 아니, 엊그제 그 파란 거, 파란 거, 그 눈 떠내는 거.
뭐 하란 거? 아, 이쪽에 있던 거?
어.
어, 거기. 어디? 여기?
거기, 거기, 거기.
여기 여기?
응.
여기, 여기서 한번 버리면 돼요.
거기, 거기.
예.
오케이. 그래서 이 삽이 우리 집에 많은데 세상에.
이 삽이 거기 가니까 한 개밖에 없더라고.
고모님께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애를 쓰시는데.
어, 그러니까.
아니 이게
아니, 이거를, 응, 이렇게 삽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이게 흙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어요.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야, 그래도 물이 이제, 이제 조금씩 흐릅니다. 아이고, 야, 우리 회장님 여기 삽질 언제 해보셨어?
네, 네, 네. 아주 그냥 처음 해봅니다.
거기도 많이 고여있죠?
엄청 많이 나요.
예, 이게
아유, 냄새가 막 엄청 많이
그렇죠. 이게 물이 고여서 그래. 흘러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야, 진흙이 쌓여서 볼흙이 돼버렸네.
내가 이름을 안 알으면 자기 삽이 필요한데요.
그죠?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러더만. 자기 세 시에 오겠다고. 그리고 수도, 왜냐면 저 수도 청소를 해려면 버스를 해.
싹싹 깎았어. 저봐, 저게 우리가 필요해. 응. 싹싹 깎았어.
찌꺼, 찌꺼기 봐. 이렇게 찌꺼기 이렇게 쌓여있어.
어.
예, 그거, 그거 혼자 드시겠어?
아니, 못해, 못해.
엄청 무거운데?
아이, 우리 대단하십니다. 예, 예.
와, 비키세요, 나 지금.
이건 안 된다고.
아니, 오빠 삽 좀 가져와. 우리. 오케이. 자, 빨리 가. 너무 많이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삽이 최, 삽이, 삽이 최고야.
제가 나 또 마누라한테 괜히 혼난다, 씨. 너무 많이 시켜.
세상에 무슨 숨통을 열렸네.
아, 그래.
숨통을 열렸어.
아우. 아우, 힘들어. 잘해, 일 잘해.
저기 뭐 하는 데가 이렇게 펄펄 떠와요.
자,
아유, 안주가 도착했어요.
그래, 이제 좀 쉬세요.
정말 일 잘하시는데 원래 이렇게 모든 걸 잘 해보신 거예요?
네, 많이 했습니다.
안 드시던데?
어, 여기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강제로 먹여야 돼?
나 얘기를 해야지.
마, 마 회장님
예.
소개로 왔대요.
소개로 왔습니다.
네. 그 맨발은 걸어보신 거예요? 안 걸어보신 거예요?
걸어봤습니다.
아, 걸어보셨어요? 네. 맨발 꾸준히 걸으시고 건강 찾으시고요.
네,
오늘 참여해 주신 걸 정말 그 감사드립니다. 우리 협회를 대신해서.
네, 감사합니다.
네네.
발씻기 많이 하다 보니까 흙이 쌓여서 악취가 나잖아요.
아, 그, 그 문제도 있구나.
그래서 오늘 지금 임원진들이 나오셔서 공사하고 있습니다.
네, 청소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우리 시민을 위해서. 예. <laughs>
새참까지 가져오시고 감사합니다.
언니 풀 다 깎았어.
저 위에 풀 다 깎았어.
언니 동영상 찍는 게 얘기.
저 풀깡 보세요. 간식을 어, 직접 또 만들어 오시고, 뭐야, 부침개예요?
예, 요거 가까이 찍어주세요.
아, 부침개.
예, 막걸리도 찍고요. 예.
부침개하고 막걸리 또 가져오세요.
네, 여기 또 묵도, 묵도 해오셨어요.
아, 묵까지.
네, 제가 또 특별 부탁했어요.
네.
이게 제가 부탁했답니다. 그래서 한우촌에서 협찬해 주셨어요.
네.
이렇게 또 오늘 맛있게.
아, 한우천 식당에서요? 네네, 감사드립니다.
네네네네. 네. 입니다.
아유, 이렇게 정성스럽게.
네네네. 맛있게 보이죠?
예, 예.
네네네. 이렇게 자, 맨발 걷기는 정말 저희 멤버들이 좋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협조를 바로바로 해주시고 협찬해 주시고 너무나 좋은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우리 맨발 걷기가 앞으로 엄청 잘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저 뭐 모내기 하고 저 새참 새참하고 드시는 것 같아.
모내기. 그러니까 그거야. 모내기하고 뭐 먹는 것 같아.
이게 발, 발도 맨발이지. 이게 뭐 모내기.
자, 선생님.
<laughs>
응, 선생님 이렇게 먹어야 돼.
이게 뭐예요? 고추 뭐 저 티가?
튀가 튀긴 거. 이게 맛있지?
아유, 매워.
얘만 먹어도 안주가 돼.
네, 맛있어요.
맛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감사해요.
이거 너무 맛있어.
인순이 언니. 아주 감 thank you 마 이거 이거 드세요.
아, 이거 이 맛있는 부침개는 여기 한우촌에서 저기 해주셨습니다, 사모님께서.
안주 드세요. 여기 네. 여기. 아니 했어요 했어 다 아까 했어.
야, 뭐 우리 뭐 김기순 우리 회원 여사님이야.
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구리시 맨발걷기 회원들이 오셔서 음, 세족장 옆에 그 통로에 그 진흙이 쌓이고 쌓여서 해충이 막 그 알을 깔 것 같아요.
진짜 우리 신 회장님 안 드신 거 나를
그래서 오늘 음, 이렇게 몇 분이 오셔가지고 고인 그 썩은 물과 그 진흙을 이렇게 잘 내려가지고 이렇게 잘 마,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임원진이 참 많으신데 회장님하고 고모님만.
응. 일로 와봐 오빠.
예, 수도꼭지를 이렇게 갈아야만이 우리가 저 청소할 수 있는 호수를 연결할 수 있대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직접 어, 우리 회원님께서 하시고 계신 거예요.
어 해주세요.
옆으로 나가세요. 물, 물 나와요.
오케이, 이제 교체만 하면 돼.
자, 네, 이렇게.
보내면 뛰면.
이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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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어, 가냘픈데.
엄청 잘해 일. 어, 엄청 잘해. 일 엄청
어. 와, 성공했다, 성공.
나는 놀자고 하는 거 아니야.
드디어 이제 청소할 수 있게 좋다.
뭐든지 나는 진짜 너무
아우, 내가 이게, 아, 내가 이게 다닐 때마다 이게 지저분해가지고.
너무 많이 가면 안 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청소를 하고 싶은데 호수 때문에 못했잖아.
이게 청소하시면서 이게 발 씻는 분들이 조금만 주의하면 이런 게 없을 텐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앞으로 제가 이렇게 청소하는 걸 보면 주의하겠죠. 회원들이 보시고, 아, 이거 던지면 안 되겠다.
예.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 제가 청소한 걸 보면.
이 밖으로 내려온 이게 항토물은 다 발에서 내려온 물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사용하시는 분들이 조금만 자제하면 될 텐데 이거 자 이제 이 영상 보고 나면은 아마 이 회원들이 예, 잘 하시라고 믿어요.
예. 네.
오늘 그 수돗물 끝까지 다 하셨는데 오늘 작업해 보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우, 냄새도 너무 많이 나고 이걸 하고 나니까 너무 개운한 거예요. 냄새가 이제 많이 없어질 거예요. 우리 회원님들 열심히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변에 청소하고 풀 베고 여기 고인물 썩은 물 이렇게 그 말끔하게 치우는 작업을 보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 구리시를 위해서 이렇게 고생이 많으시고 이렇게 노력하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참여를 해보니까 정말 구리시 맨발걷기 만들기를 잘했다. 구리 시민이 안전하게 여기 오셔서 맨발 걷기를 하시는 거를 제가 희망합니다.
이렇게 해충이 막 이렇게 꼬이고 물이 지저분하고 냄새 나는 곳을 여러분들이 오셔서 맑게 깨끗하게 청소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